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1장 1절에서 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142페이지 전후에 있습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빛이 어둠에 비치되 어둠이 깨닫지 못하더라. 아멘. 중고등부 친구들 잘 지내고 있죠? 우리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다시 새 힘을 얻고 힘을 내는 일주일이 되었으면 합니다. 자, 나에게 없어서는 안 될 것이 무엇이 있나요? 나에게 어떤 것이 없으면 나는 아무것도 아닌 게 되나요? 모든 것의 시작에 오늘 말씀에 말씀이 계셨다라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하나님과 함께 계셨죠. 이 말씀은 이론상으로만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살아계신 하나님이시라고 오늘 말씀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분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만물, 곧 보이는 세계와 보이지 않는 세계에 존재하는 것들을 다 만드셨죠. 예수 그리스도 없이는 사람은 말할 것도 없이 그 아무것도 존재할 수 없는 것입니다. 모든 것의 주인이신 예수 그리스도께 생명이 있었죠. 모든 것을 있게 하신 예수 그리스도가 그 모든 것을 살아가게 하시는 분이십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그 생명은 사람들에게 빛입니다. 이 빛이 없으면 사람들은 어둠일 수밖에 없는 것이죠. 자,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안에 계셔야 생명을 갖고 살아갈 수 있습니다. 또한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안에 계셔야 빛 가운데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게 어찌된 일인가요? 빛이 어둠에 비치었는데 어둠이 깨닫지 못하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빛이 비출 때 어둠이 물러가는 것은 당연합니다. 빛이 비추면 어둠은 빛에게 자리를 물려주고 떠날 수밖에 없는 것이죠. 하지만 어둠이 빛을 피해 사라지는 것이 어둠이 빛을 깨달은 것은 아닙니다. 그렇다면 과연 어둠이 깨닫지 못한다는 오늘의 말씀은 어떤 의미일까요?
어둠의 권세자인 마귀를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야고보서 2장 19절에 기록되어 있기를 네가 하나님은 한 분이신 줄을 믿느냐? 잘 아는도다. 귀신들도 믿고 떠느니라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또한 마가복음에는 1장 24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죠. 나사렛 예수여, 우리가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우리를 멸하러 왔나이까? 나는 당신이 누구인 줄 아노니 하나님의 거룩한 자니이다. 마귀는 하나님이 한 분이신 것을 믿고 떨었습니다. 또한 마귀는 빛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신지도 잘 알고 있었죠. 그리고 그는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자신이 멸망당할 것을 잘 알고 두려워 떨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마귀는 멸망당할 것을 알면서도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지 않습니다. 마귀에게 빛 되신 예수 그리스도는 자신들의 왕국 건설에 방해가 될 뿐이었습니다. 마귀는 예수 그리스도를 결코 좋아하거나 필요로 하지 않았던 것이죠. 이것이 바로 어둠이 빛을 깨닫지 못하는 것입니다. 어둠이 빛을 깨닫는다는 것은 그 빛이 없으면 내 자신은 어둠뿐임을 아는 것입니다. 그 빛이 있어야만 빛 가운데 살아갈 수 있다는 것을 아는 것이죠. 그리고 어둠의 길을 포기하고 빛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것, 그것이 바로 어둠이 빛을 깨닫는 것입니다. 우리는 생명의 빛 되신 예수 그리스도 없이도 잘 살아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때로는 예수 그리스도를 알면 좋지만 그렇다고 내 삶에 꼭 필요한 분으로는 생각지 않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모르면 약간 불안은 하지만 삶을 살아가는 데는 별 문제가 되지 않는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전적으로 의지하지 않는 어둠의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이제 생명이며 빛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없으면 살아도 사는 게 아님을 인정하는 중고등부 친구들 되기를 바랍니다. 생명이며 빛이신 예수 그리스도만을 의지하며 어둠의 길을 포기하고 빛 가운데 살아가는 우리 중고등부 친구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알게 하신 것 감사합니다.
이 빛이신, 생명의 빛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가운데 오셨는데 아직도 이 예수 그리스도가 생명인 줄 모르고 빛이신 줄 모르고 살아가는 그 사람들에게 예수님만이 생명의 빛이심을 알게 되는 귀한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생명의 빛이신 예수님만을 전적으로 의지하며 빛 가운데 걸어가는 귀한 중고등부 친구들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이 코로나19 사태가 신속히 지나가게 하시고 아픈 친구들, 아픈 사람들 치료하여 주시고 위로하여 주시고 다시 주님께 돌아서는 귀한 은혜가 될 수 있도록, 은혜의 시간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